안녕하세요. 이번 영상에서는 너무 귀여운 토끼 캐릭터 미피 종이접기 영상을 준비했어요. 만드는 방법이 조금 어려울 순 있지만 한번 천천히 따라해 보세요. 준비물은 이렇게 준비를 해주세요. 얼굴은 흰색 색종이, 몸통은 색깔이 있는 단면 색종이를 준비를 해주면 되는데 얼굴과 몸통 둘 다 같은 색 단면 색종이를 준비를 해주면 색깔이 맞아서 조금 더 예쁘게 만들 수 있어요. 그럼 만들기 시작할게요. 먼저 얼굴부터 접어볼게요. 흰색을 바닥으로 가게 둔 다음에 삼각형을 접어줍니다. 펴주고 돌려서 한 번 더 접어볼게요. 펴줍니다. 자, 이번에는 이 끝이 여기 가운데 선에 오도록 이렇게 맞춰서 접어주고 이 끝이 가운데 선에 오도록 맞춰서 접어볼게요. 자, 그리고 이번에는 이 끝선이 가운데 선에 오도록 자, 이렇게 접어주고 위에 색종이도 똑같이 가운데 오도록 자, 이렇게 맞춰서 접어볼게요. 자, 이번에는 이 옆에 이 끝이 여기 이 부위 가운데 오도록 이렇게 접었다가 펴줍니다. 자, 이번에는 여기 이 선이 여기 방금 접었던 이 선에 오도록 자, 이렇게 접었다가 펴주고 반대로도 한번 접어볼게요. 여기가 여기에 오도록 이렇게 접었다가 펴줍니다. 자, 이번에는 여기 이 선이 여기 이 첫 번째 선에 오도록 자, 이렇게 내렸다가 펴주고 반대로 여기 이 선이 여기 오도록 이렇게 올려서 접었다가 펴줍니다. 자, 그럼 여기 X, X 두 개가 나오죠? 자, 이번에는 여기 끝이 여기 오도록 자, 이렇게 접어주고 종이를 이렇게 한번 들어볼게요. 자, 이번에는 위에서 첫 번째 선에서 여기, 여기 이 선 있죠? 자, 이 선을 옆으로 펼쳐줍니다. 왼쪽도 옆으로 펼쳐주고 그대로 색종이, 아래 색종이를 이렇게 눌러볼게요. 그러면 이렇게 얼굴 모양이 나옵니다. 자, 뒤를 돌려서 자, 이번에는 이 끝이 여기 오도록 이렇게 내려서 접어주고 종이를 살짝 들어서 이번에는 여기 부분이 여기에 오도록 자, 이렇게 접었다가 펴주고 여기가 여기 오도록 자, 이렇게 접었다가 펴볼게요. 자, 그리고 나서 여기 사이에 이 삼각형의 손가락을 넣어서 자, 위로 올리면서 접어주고 여기 반대쪽도 삼각형 안에 손가락을 넣어서 자, 위로 올리면서 접어줍니다. 자, 여기서 이 끝을 살짝 살짝 접어볼게요. 자, 그리고 이 양옆에 얼굴도 한 요 정도? 요 정도 한번 접어서 마무리를 해줍니다. 자, 앞으로 돌려보면 귀여운 토끼 얼굴이 완성됐어요. 자, 이번에는 몸을 한번 접어볼게요. 몸 색깔을 바닥으로 가게 둔 다음에 네모를 접어줍니다. 펴주고 돌려서 한 번 더 접어볼게요. 펴주고 이번엔 이 가운데 선에 맞춰서 양 끝을 대문 접기를 한번 해볼게요. 자, 이번에는 이 가운데 선에 따라서 여기 양옆을 대문 접기를 한번 더 해볼게요. 자, 그리고 여기 끝이 여기 오도록 삼각형을 한번 접었다가 펴주고 반대쪽도 삼각형을 접었다가 펴줍니다. 자, 색종이를 여기까지 펴준 다음에 이번에는 여기, 여기 이 선을 자, 이렇게 옆으로 펼쳐서 지붕 모양을 한번 만들어 볼게요. 안쪽을 꾹꾹 눌러주고 아래 색종이를 그대로 꾹 눌러줍니다. 자, 돌려서 한 번 더 똑같이 해볼게요. 여기, 여기 색종이를 옆으로 넘겨준 다음에 색종이를 그대로 꾹 눌러줍니다. 자, 여기까지 접고 종이를 한번 다 펴준 다음에 색이 있는 색종이를 위로 가게 두고, 자, 이번에는 이 끝이 여기 오도록 자, 이렇게 접어주고 나머지 부분들도 다 똑같이 접어줍니다.
자, 그리고 여기 여기 두 부분만 다시 핀 다음에 이 끝이 여기 위에 오도록 자, 이렇게 맞춰서 접어볼게요. 자, 이렇게 접어주고 색종이를 이렇게 한번 들어볼게요. 자, 여기 선이 있죠? 이 선대로 자, 여기도 여기도 이렇게 잡아줍니다. 자, 그리고 가운데 손가락을 이용해서 여기를 그대로 이렇게 접어주세요. 자, 다시 여기, 여기 이 선을 이렇게 잡아주고, 자, 이렇게 잡아주고 가운데 손가락을 이용해서 뒤에 색종이를 이렇게 한번 내려줍니다. 자, 그럼 이런 모양이 될 거예요. 자, 여기도 똑같이 한번 해볼게요. 여기 이 색종이를 이렇게 잡아주고 여기도 이 선대로 이렇게 잡아준 다음에 그대로 아까 만들었던 이 지붕 모양대로 만들어주는 거예요. 자, 이렇게 한번 색종이를 돌려보고 이번에는 이 가운데 선을 따라서 자, 여기 다리 부분은 아래로 내려줍니다. 자, 그리고 여기 끝에는 살짝 이렇게 접어볼게요. 반대쪽도 이렇게 접어주고 끝을 살짝 접어줍니다. 자, 다리는 됐고, 자, 이번에는 여기서 이렇게 대각선이 되도록 접어줄 건데 팔 한쪽을 옆으로 이렇게 넘기고 여기 끝을 여기 끝까지 오도록, 끝까지 대각선이 되도록 자, 이렇게 끝을 맞춰서 이렇게 접어줍니다. 반대쪽도 똑같이 한쪽으로 팔을 넘기고 끝을 이렇게 맞춰서 접어주세요. 자, 그 다음에 팔을 옆으로 넘겨주는데 한 이 정도 이렇게 접어줄 건데, 자, 잘 모르겠으면은 앞으로 넘겨서 자, 여기 선이, 여기 선은 안쪽으로 가도록 자, 이렇게 잘 넣어주면서 팔을 만들어줍니다. 앞에서 보고 접는 게 조금 더 쉬워요. 자, 반대쪽도 이렇게 앞으로 팔을 꺼내주면서 자, 팔이 이 정도 나오도록 자, 이렇게 접어주고 다시 뒤를 돌려서 이번에는 이렇게 길쭉하게 대각선을 한번 접어줍니다.
저희 끝에, 끝에를 이렇게 맞춰서 접어주면 될 것 같아요. 반대쪽도 똑같이 이렇게 접어줍니다. 자, 그리고 여기 팔 끝은 살짝 살짝 접어주세요. 앞으로 돌리면 이런 모양이 되는데, 자, 마지막으로 여기 토끼 얼굴을, 얼굴을 그려볼게요. 눈을 그려주고 입도 그려주고 하면 완성이 됐어요. 자, 여기 몸에 풀칠을 해주고 머리를 붙여주면 귀여운 미피가 완성이 됐어요. 여기서 조금 더 튼튼하게 만들고 싶으면 테이프를 이용해서 여기 뒤에 이 부분들을 조금 붙여서 고정을 해주어도 좋습니다. 자, 그러면 너무 귀여운 미피 종이접기가 완성이 됐어요. 여기까지 봐주셔서 감사합니다. 영상이 도움이 됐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람 설정까지 눌러주세요. 그럼 안녕!